본부장이 했던 얘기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회사 안은 전쟁터지만 회사 밖은 지옥이라고. 그 누가 했던 얘기입니까? 미생이라는 만화에서 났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알아들으십시오. 그거 다 소리입니다. 나와서 해보면은 안이 전쟁터이고 밖이 전쟁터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캡틴 쿠팡입니다. 오늘은 직장인이나 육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혹시 직장에 다니고 계시거나 육아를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럼 회사 다니기가 진짜 싫지 않으세요? 저는 진짜 다니기가 싫었거든요. 회사가 매일매일 <laughs> 매일매일 회사 가는 그 발걸음이 그냥 지옥에 들어가는 지옥문 같았어요. 처음부터 그렇지는 않았는데 어느 시점부터 정말 회사 다니기가 너무너무 싫더라고요. 그렇다고 이제 퇴사를 하려고 하니까 퇴사하기에는 이제 겁도 많이 나고, 나가서 이제 내가 뭐 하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리고 이제 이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나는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형태로 나는 하고 싶은데 이 리스크를 어떻게 하면은 최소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고민을 저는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에 대해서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육아휴직으로 그걸 해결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왜 육아휴직으로 이걸 해결을 했냐에 대한 부분들을 간단하게 제가 배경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사실 여의도에서 12년 동안 회사를 다녔었어요. 금융권에 매일매일 지하철을 타고 여의도에 출퇴근을 했습니다. 12년 동안. 그러다가 어느 날이었어요. 제 위에 있는 임원분들 3명이 한날에 3명이 동시에 목이 날아납니다. 목이 날아갑니다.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분들이 잘 하셨거든요. 잘 하셨고 회사도 되게 잘 운영을 하셨어요. 어떤 직급의 사람들이 3명이 다 날아갔냐면은 대표이사가 날아가고 상무 2분이 계셨는데 상무님 2분께서 그냥 하루아침에 잘렸습니다. 그러니까 임기가 끝나자마자 그냥 3분이 다 그냥 목이 날아가신 겁니다. 좀 표현이 좀 과격하긴 합니다. 그런데 진짜 목이 날아갔다는 표현밖에 안 됐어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목요일날 그쪽에서 결정을 한 것 같아요. 목요일날 결정을 하고 금요일날 회사에 그분들에게 통보를 하고 토요일 일요일날 회사에서 짐을 쌌어요. 왜냐면 토요일 일요일날 그때 제가 출근을 했거든요. 그때 그분들이 회사에 짐 싸는 걸 제가 도와드렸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짐 싸는 걸 도와드리고 월요일날 전체 회사 임직원들이 한 100명 정도 됐었는데 이제 모아놓고 인사하고 나갔습니다. 정말 하루아침에 끝났어요. 그냥. 이제 그리고 어떤 상황들이 생겼냐면은 거기서 이제 그 이사회에서 이제 새롭게 임명한 임원들이 이제 들어왔는데, 그러면서 저희 본부장도 바뀌었어요. 본부장도 바뀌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서 저희 회사에 정말 KPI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의 진짜 그 진액을 갖다가 다 짜내는 느낌이었어요. 진액을 다 짜내는 거예요. 정말 KPI라는 그 문서를 하나 딱 두고 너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어디까지 짜낼 수 있는가를 정말 압축해서 다 짜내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요. 그전에는 이런지가 않았고요, 회사 분위기가. 근데 그렇게 임원들이 다 바뀌고 나서 정말 분위기도 많이 바뀌고 회사 내부에서 서로 약간은 그래도 인간적인 부분들이 있었다고 치면은 그 이후부터는 정말 회사에 대해서 아무것도 안 남은, 그냥 일적인 부분 같아 안 남은 것 같아요. 물론 그것이 장단점은 있죠. 그러니까 회사의 내부에서 서로 간 인간관계를 통해서 잘못 풀어내어 가지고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하면 잘못됐겠지만 그렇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렇지도 않았는데 그 이후에는 정말 인간적인 관계는 정말 없고 말 그대로 일적인 부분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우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타 부서하고 우리 부서하고의 어떤 협의점이 있으면은 그 협의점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면서 우리는 우리 일정, 저쪽은 저쪽 일정에 따라서 맞춰 나갔거든요. 근데 저희 본부장이 바뀌면서 저쪽에서 어떤 요구사항을 던지면은 그 요구사항에 대해서 상대방의 요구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해줘야 된다라고 무조건 컨펌을 해버리는 거예요, 본부장이. 그리고 그게 저희가 안 된다라고 하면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일일이 증명을 다 해야 되는 식으로 이제 본부장이 요청을 하니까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이 부분이. 왜 그런지는 알아요. 왜냐하면 KPI에서 대표이사도 바뀌었기 때문에 대표이사가 KPI에 대해서 본부장이 요청을 하고 본부장은 또 그 KPI에 대해서 저희들한테 요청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대표이사하고 본부장은 서로가 그냥 뭉쳐있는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하고는 상관없이 그 대표이사가 요청하는 대로 저희를 쪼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저희 입장은 전혀 들어주지 않는 상황으로 가니까 너무 힘들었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회사를 나가는 그 하루의 발걸음 자체가 지옥 같았습니다. 지옥 같았어. 그냥 너무너무 싫고 하루하루가 그냥 괴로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그때부터, 그전에는 회사를 위해서 충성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언제 이 회사를 이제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저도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나가게 된다면은 말 그대로 제 자녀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 제가 먹여 살려야 될 처자식들이 있는데 그냥 나가면은 되게 무책임한 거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때 이제 떠올랐던 게 어떤 거였냐면 제 아이가 초등학교 2학년이었고 제 둘째 아이가 5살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초등학교 2학년까지 육아휴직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초등학교 2학년까지 육아휴직이 된다 그러니까 제가 아, 그러면은 내가 육아휴직을 하고 나서 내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내가 준비를 하고 내가 퇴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내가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만약의 경우에 내가 2년 동안, 그러니까 저는 2년을 할 계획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첫째를 하고 나서 둘째까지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요청을 하면은 회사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회사가 아무리 최악의 회사, 그러니까 정말 그 직원들을 하나도 생각해주지 않는 회사라도 내가 요청을 하는 순간 회사는 무조건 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걸 안 들어줄 수는 없어요. 제가 육아휴직 하겠습니다. 퇴사 이야기는 그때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육아휴직을 하겠습니다라고 요청을 했는데 회사가 안 들어줘요. 저는 그러면은 신고하면 돼요. 이 회사가 나한테 이걸 안 들어줬다라고 신고하면은 이 회사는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를 욕을 하든 어떻게 그건 상관이 없죠. 그 요청을 드리고 그걸 받아들이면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받아들이고 나는 육아휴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첫째를 육아휴직하고 나서 그 다음에 1년이 지나고 나면 둘째 육아휴직을 하겠습니다라고 회사에 요청을 하면 돼요. 2년 연속 육아휴직이 됩니다. 요청을 하면은 회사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정말 최악의 경우 내가 사업을 했는데 정말 안 됐어. 내가 안 되면 내가 복직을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육아휴직을 하면은 보험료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비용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올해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1,800만 원이 최대치로 알고 있었어요. 근데 내년 2025년부터 510만 원이 증액되어 가지고 2,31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최대치 2,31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1년에 2,310만 원이면은 이게 물론 내가 회사 생활 하는 것보다는 좀 작은 비용이긴 하겠지만, 이 비용을 받으면은 그래도 내가 조금은 내가 다음 사업을 준비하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는 될 수 있는 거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과 이렇게 들어오는 비용과 같이 합쳐가지고 다음 사업을 내가 준비해 나가는데 조금 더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이 돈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내가 육아휴직을 냈는데 나에게 소득이 있으면은 이 정부에서 지원되는 지원금을 내가 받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업가는 방법을 찾아내야 됩니다. 제 와이프 걸 쓰시면 됩니다. 그냥 와이프의 사업자를 내어서 그 사업자를 통해서 내가 쿠팡이든 스마트스토어든 내가 사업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와이프가 또 안 된다 그러면은 부모님 계시잖아요. 부모님 사업자 내가지고 부모님 이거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해가지고 어머님, 아버님 둘 중에 한 분 사업자 내시다 그것도 안 된다면 내 친척 어떻게든 찾아내셔야 되죠. 그래가지고 내 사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도 2,310만 원을 내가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걸 받으셔가지고 그렇게 사업자를 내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특히 이제 쿠팡이 유리한 부분이 뭐냐면은 내가 와이프로 사업자를 냈어요. 와이프로 사업자를 내가지고 사업자를 해가지고 A 제품을 내가 키웠어요. 내가 뭐 신발을 내가 해가지고 신발 제품을 갖다가 키워가지고 내가 리뷰를 뭐 1000개까지 달았어요. 근데 이제 내가 이제 2년 뒤에 내가 퇴사를 했어요. 이제 퇴사를 하고 나서 이 사업자를 내 사업자로 이제 돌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와이프의 사업자를 놔둔 상태에서 내가 새로운 사업자를 내 사업자를 내고 난 다음에 이 와이프의 상품 2100개 정도의 뭐 1000개, 2000개 정도의 사이트 리뷰를 내가 매칭을 해가지고 쿠팡을 가져올 수 있잖아요. 쿠팡은 아이템 위너 시스템이기 때문에 내가 이 제품을 매칭을 해가지고 내가 이 리뷰를 싹 다 가지고 올 수 있다고요. 그러면은 내가 그 전에 와이프 거든 아버지 거든 어떤 사업자로도 내가 쿠팡에 키워놓은 제품들을 내가 내 사업자를 낸 다음에 그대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금 별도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제가 회사에 대해서 육아휴직을 할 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너 이제 퇴사를 할 거냐, 뭐 사업을 할 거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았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 본부장이 했던 얘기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회사 안은 전쟁터지만 회사 밖은 지옥이라고. 그 누가 했던 얘기입니까? 미생이라는 만화에서 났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알아들으십시오. 그거 다 소리입니다. 나와서 해보면은 안이 전쟁터이고 밖이 전쟁터이고 그런 거 없습니다. 내가 정말 잘 해 나갈 수 있고 내가 정말 그걸 열심히 하고 내가 그걸 행복하게 하면은 전쟁터가 전혀 아니고요. 저는 오히려 그 회사 안에 있었던 게 훨씬 힘들었고 훨씬 더 리소스를 많이 낭비했었고 일에 대한 것들을 더 많이 했었어요. 밖이 훨씬 편했어요, 저는. 그러니까 안이 전쟁터다, 뭐 밖이 전쟁터다, 밖에 나가면 지옥이다 이런 얘기 하는 건요, 그 밖에 나가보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하는 쓰레기 같은 소리입니다. 듣지 마십시오. 안이 전쟁터인지 밖이 전쟁터인지 안이 지옥인지 밖이 지옥인지 결정하는 건요, 내 환경과 내가 그것을 얼마나 이겨나갈 수 있고 내가 얼마나 그걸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회사 안이 지옥일 수도 있고요, 회사 밖이 지옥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른 것에 따라서 차이인 것일 뿐이고, 내가 얼마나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극복되는 것인 거지, 그 회사 밖이 지옥이라고 하는 그 미생을 지었던 작가는 제가 정말 당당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은 회사 안에서 회사 밖에서 정확하게 두 가지 생활을 다 안 해본 분이 그냥 있는 얘기들을 하신 것 뿐이에요. 그 말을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 말이 정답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저의 진솔한 얘기들 제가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퇴사에 대한 부분들, 회사가 힘들거나 어려운 부분들에서 고민이시라면은, 그런데 내가 아이가 있다 그러면은 육아휴직 꼭 하셔가지고 다음 퇴사 준비하시면은 정말 잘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이제 저의 이런 깊은 고민의 얘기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하려고 합니다. 하려고 하는데 제 채널이 아직 크진 않잖아요. 크진 않고 이렇게 조그마한 채널이에요. 근데 이런 진솔한 얘기들을 더 이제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검색으로 제 채널 찾기가 힘드시니까 혹시라도 이런 진솔한 얘기들을 조금 더 듣고 싶거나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영상 올리는 것들에 대해서 앞으로 더 깊이 있고 심도 있게 올릴 테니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정보라든지 더 많은 정보들을 얻고 싶으시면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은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 꼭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되시면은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더 많은 영상들을 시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